이건 제가 대표해서 얘기해야 되겠지만, 저희가 이제 저희만 이렇게 비행기 이렇게 타는 걸 하잖아요. 타잖아요. 그 전세기? 전세기 비행기를 저희가 타는데 사실은 우리도 비행기를 타고 싶지만 이제 장거리 비행이나 단거리 비행을 할 때 이제 저희가 타는 거를 이제 아시고 저희 앞자리나 옆자리에 이렇게 앉으시는 분들이 계신데 아무래도 저희가 그런 사적인 공간에서는 마음 놓고 편히 못 쉬어서 약간 많이 불편했었어요. 솔직하게는 안 그래 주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무섭죠. 네, 무섭습니다. 정말로.